간단하게.
아, 일단 팀의 연승 이어갈 수 있어서 기분 좋고요. 뭐, 뭐, 그 팀의 연승에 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. 엄청 도움 많이 됐고요. 뭐 그, 그런 타구 하나 나오면은 이렇게 자신감이 붙으니까 그런 타구가 나오면은 또 그날 경기는 잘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니, 그런 건 신경 안 쓰고 있어요. 타격감 좋다고는 이렇게 잘 못 느끼긴 못 느끼겠는데 그냥 좀 뭐 타구가 좀 이렇게 행운이 좀 많이 따르는 것 같아요. 안타성도 약간 좀 행운적인 게 좀 많이 따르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볼, 일 번 타자는 워낙 이렇게 그 볼도 많이 봐야 되고 출루를 많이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뭐 그런, 그런 걸 신경 많이 쓰고 있어요. 일 번 타자에서. 어, 팀 타율이 뭐, 뭐 구 위다 꼴찌다 뭐 이런 건 아예 몰랐고요. 뭐 저희 팀 선수들도 뭐 그런 거에 신경 안 쓰고 그냥 한 게임 한 게임 그 매 타석에 그냥 집중하다 보면은 뭐 타율도 좋아질 것 같고 뭐, 뭐 득점권 타율도 좋아지지 않을까요? 네. 어, 지금 뭐 몸 상태만 괜찮으면 계속 뛰고 싶은데 뭐 이렇게 또 팀 사정상 뭐 빠져야 된다고 하면은 뭐 빠져야 되는 거 맞는 거고 좀 일단 팀이 먼저 우선이기 때문에 뭐 팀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. 그러는 게 팀의 플러스 요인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뭐 누가 빠지는지 기분 나빠할 건 아니고 그 뭐냐 그 빠졌다면은 그 뒤에 준비하면 되는 거니까 뭐 전혀 뭐 그렇게 중요치 않습니다. 일단 뭐 저희도 뭐 이렇게 팀 연승 이게 연승을 나아가려고 하-, 생각은 하고 있고 뭐 또, 또 내일 뭐 또, 또 현종이가 또 나오니까 또 그거에 대해서 또 대비하고 또 준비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